오늘의 말씀은 야고보서 2장 14절부터 26절까지입니다. 내 형제들아, 만일 사람이 믿음이 있노라 하고 행함이 없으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그 믿음이 능히 자기를 구원하겠느냐? 만일 형제나 자매가 헐벗고 일용할 양식이 없는데 너희 중에 누구든지 그에게 이르되 평안히 가라, 덥게 하라, 배부르게 하라 하며 그 몸에 쓸 것을 주지 아니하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이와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라. 어떤 사람은 말하기를 너는 믿음이 있고 나는 행함이 있으니 행함이 없는 네 믿음을 내게 보이라. 나는 행함으로 네 믿음을 내게 보이리라 하리라. 네가 하나님은 한 분이신 줄을 믿느냐? 잘 아는도다. 귀신들도 믿고 떠드니라. 아, 허탄한 사람아, 행함이 없는 믿음이 헛것인 줄을 알고자 하느냐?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그 아들 이삭을 제단에 바칠 때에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이 아니냐. 네가 보이거니와 믿음이 그 행함과 함께 일하고 행함으로 믿음이 온전하게 되었느니라. 이에 성경에 이른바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으니 이것을 의로 여기셨다 하는 말씀을 이루어졌고 그는 하나님의 벗이라 칭함을 받았나니 이로 보건대 사람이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고 믿음으로만은 아니니라. 또 이와 같이 기생 라합이 사자들을 접대하여 다른 길로 나가게 할 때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이 아니냐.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니라. 아멘.
야고보서는 우리의 믿음이 행위와 어떻게 관련되어 있는지를 잘 말해주는 성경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서도 믿음에 따르는 행함을 강조하는데요. 특별히 14절부터 17절까지에 집중해서 지체들에 대한 사랑과 관심에도 말뿐 아니라 행함이 중요하다라는 사실을 함께 적용하며 보겠습니다. 경제적 어려움에 처한 지체를 보면서 기도해 줄게, 맛있는 것 좀 사 먹어, 새로 생긴 고깃집에 꽃등심 아주 좋더라, 이런 말을 해주는 것도 참 좋은 일입니다. 하지만 내가 사 먹을 수 있는 꽃등심을 못 먹는 형편에 있는 지체에게는 그 말이 그리 따뜻하게만 들리지 않을 수 있습니다. 성경은 일용할 양식이 없는 지체에게는 말뿐 아니라 일용할 양식을 공급하는 행동이 있어야 한다고 말합니다. 이것이 본문의 첫 번째 적용입니다. 말로만 사랑과 관심을 표현해서는 곤란하고 행위가 이어져야 한다.
자, 그런데 두 번째 적용은 한번 반대의 경우로도 생각해 보는 것입니다. 나는 형제와 자매를 말로만이 아니라 행함으로 물질로도 돕고 싶습니다. 그런데 내 형편이 허락하지를 않아요. 덥게 하라, 배부르게 하라 이렇게 말만 할 뿐 아니라 그를 위한 물질도 같이 제공하고 싶은데 내 형편도 참 어렵단 말이죠. 물론 아주 작은 것이라면 줄 수도 있겠지만 너무 작은 것은 그 사람에게도 별 도움이 안 될 것 같고 괜히 이런 거 줘봤자 서로 민망할 것 같고 이럴 때 우리의 양심이 괴롭죠. 돕고는 싶은데 돕지는 못하는 경우. 이때 우리는 스스로에 대한 자책 혹은 자책을 넘어서는 죄책감을 가져서는 안 됩니다. 나는 말로만 했어. 나는 실제로 도움을 못 줬어. 라고 생각하며 스스로를 괴롭게 해서는 안 됩니다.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바는 그게 아닙니다. 오늘 본문은 말로만 해도 충분하다고 생각하는 이들을 향한 말씀입니다. 우리가 그것을 잘 알면 됩니다. 아, 말로만 할 것이 아니라 행함으로 서로 사랑하고 돌보아야 하는구나. 그렇게 하지 못하는 이들에게 양심의 가책을 주는 말씀이 아닙니다. 이런 두 가지 적용, 즉 첫째로 말뿐 아니라 행함으로 사랑해야 한다. 둘째로 행하지 못하는 형편에 있다고 해서 괴로워하지 말라. 이 두 가지 적용을 기억하면서 세 번째 적용으로 가봅시다. 그것은 지체들을 향한 사랑과 도움은 공동체적 활동이라는 사실입니다. 혼자서 모든 것을 다 할 수는 없습니다. 물론 모든 사람들이 말로도 위로하고 물질로도 도우면 좋겠죠. 하지만 현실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우리는 성경을 개인의 시각으로만 볼 것이 아니라 공동체의 눈으로 봐야 합니다. 이 공동체 안에 누군가는 위로의 말도 전하고 또 시간을 내어 다른 이를 도울 수도 있습니다. 또 누군가는 따뜻한 말도 하고 물질의 도움도 줄 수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누군가는 이번에는 그저 따뜻한 위로의 카톡 한 번만 하고 넘어가기도 합니다. 사정이 안 되니까요. 그런데 공동체 전체의 사랑과 돌봄을 합치면 어려움에 있는 지체가 충분한 도움을 받게 됩니다. 따뜻한 카톡과 말과 도움과 물질까지. 핵심은 이 말과 마음과 시간과 행동과 물질 등등 지체를 도울 수 있는 모든 것들을 우리 모두가 함께 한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이때 역할의 구분을 지나치게 강조해서는 안 됩니다. 누구는 말만 하는 사람, 누구는 돈만 내는 사람, 이런 식으로 우리의 역할을 구분해서는 안 됩니다. 말만 하면서 충분한 사랑을 한다고 할 수 없듯이 돈만 내면서 형제 사랑을 온전히 실천한다고 할 수도 없습니다. 이 공동체가 함께 마음과 시간과 물질과 말의 위로와 도움을 주는 것입니다. 세 가지 잘 기억합시다. 말만 아니라 행동으로 지체를 사랑하고 도와야 합니다. 하지만 그렇게 할 수 없는 상황이라고 괴로워하며 자책하지 맙시다. 왜냐하면 우리는 한 공동체로서 한 명의 지체를 함께 돕고 있기 때문입니다. 내가 오늘 못하면 다른 지체들이 해줄 수가 있습니다. 우리 말씀 생각하며 같이 기도합시다. 말과 행동으로 서로를 사랑하고 돕는 공동체가 되게 하소서. 또 서로의 어려움을 잘 알고 배려하며 돕는 공동체가 되게 하소서. 오늘 하루도 행함이 있는 믿음으로 살아가는 청연가족 되기를 바랍니다.